안녕하세요, 코난입니다. 자, 주말을 맞이해서 야간 투망 왔습니다. 여기는 투망의 성지 염전해변이고요. 같이 아는 동생하고 해가지고 투망으로 숭어, 요즘에 숭어가 잘 나온다 그래가지고 숭어 잡아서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투망 치시는 분들이 많진 않아요. 야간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환복을 하고 그 다음에 투망 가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어등을 깔아놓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감사합니다. 전어가 있네? 아, 아까 그러면 다니는 게 전어인가 보네요.
네, 전어, 전어.
전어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나 봐요, 사장님.
아니, 한 마리가 되지, 한 마리가.
낱마리가요? 전어 잡으면 좋은데. 하도 못 잡으니까 사장님이 주셨어요. 아, 저 물고기 얻으러 온 게 아니라 잡으려고 온 건데. 그냥 한번 던져볼까? 있다, 있다, 있다. 게.
걔는 뭐예요?
개가 있어. 개는 큰데? 야, 바로 옆에서 쳤는데. 야, 뭐야. <laughs> 바로 옆에서 쳤는데 어떻게 된 거야? 야, 한 마리도 안 잡았는데. 나도 한 마리 잡혔나? 야, 어떻게 같이 쳤는데 이러냐?
형님이 또 한 마리 빠졌다. 두 마리 빠졌다.
모르겠어. 뭐라도 잡혀라. 아, 드디어 환수했네. 아, 이제 가도 되겠다. 아이고. 아, 그토록 헤매던. 아, 숭어 한 마리 보기 진짜 힘드네. 전어. 전어 봤어요, 전어. 쉬었나? 전어 한 마리. 야, 한 마리 보고 쳤는데 한 마리가 들었다고? 요, 한 마리. 전어 잡았다. 전어 잡았다. 바로 앞에. 어이, 이 불빛 보고 달려드는 전어가. 자, 대전어 큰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자, 오, 대전어 사이즈 좋습니다. 아주 그냥. 숭어 잡았어. 오, 좋았어, 좋았어. 오, 성공입니다. 어우, 쭉 나왔어. 터진 거 아니야?
큰거 하나 터졌어요.
전어다.
또 전어 한 마리 봤어요. <laughs> 그냥 전어. <laughs> 야, 요 한 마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전어 한 마리. 아씨, 또 한 마리네. 숭어 못 잡으니까 전어라도 많은 게 아니구나. 두 마리, 세 마리? <laughs> 몇 마리야? 대전어도 아니고 그냥 새전어 두 마리. 야, 이거 해 떠먹으면 맛있죠. 전어다! 또 잡았을 것 같아요. 모르겠어. 어씨, 있었는데 빨리. 아, 저 빨리 나왔다. 아, 저 완전 큰데. 숭어다. 숭어다. 아, 드디어 잡았습니다. 숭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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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쉬었어, 쉬었어. 오, 쭉 치고 올라와, 쭉 치고 올라와. 여기 있다. <laughs> 잡았습니다, 숭어. 야, 앞에 갔는데 이거 못 잡았으면, 야, 바로 앞에, 아, 바로 앞에 갔어요. 숭어 보고 쳤는데 쭉 따라다니네. 오, 잡았다. 잡았다. 조그만 거 잡았다. <laughs> 예, 너무 작아요. 예. 자, 너무 작습니다. 너무 작아. 가. 아, 잘 치시네요, 옆에 분. 아, 전어 한 마리.
제 것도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제 거는 빠질 것 같고, 뭐 들어간 것 같은데.
예, 몇 마리 들은 것 같아요.
전어예요, 뭐예요?
전어 같기, 뭐, 작아서, 예, 전어 같아요. 예.
전어네요.
예.
어우, 전어예요.
<laughs> 세네 마리 정도요. <laughs> 전어. 자, 전어. 아, 딱 새꼬시. 새꼬시용. 전어 여기 한 마리 보고 쳤는데 진짜 한 마리 들었어요. 오! 숭어, 숭어. 숭어 잡았어, 숭어. 숭어가 바로 발밑에까지 왔어요. 발밑에까지. 야, 언제 이렇게 왔어, 근데? 이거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어. 야, 이거 크다. 와, 엄청 크다. 드디어 잡았습니다. 대물을. 야, 이게 발 앞에까지 왔어요. 빨리 와. 도망가지 말고 빨리 와. 와. 이거 보세요, 보세요. 와, 이거 엄청 크다. 이거 엄청 크다.
아, 야, 크다. 와, 한수했습니다. 바로 앞에 발밑에서 진짜. 와, 엄청 크다. 자, 기다린 끝에. 와, 한 50cm 넘, 오, 이거 완전 횟거리다. 야, 이제 정신이 드냐? 아, 오, 야, 우와, 야, 잡았습니다, 드디어. 야, 횟거리. 야, 잡았어. 이거 잡으려고 이렇게 쳤죠. 와, 전어. 아우, 멀어. 아유, 안 칠 수가 없게 물 위로 가네, 얘네 전어들이요. 어? 툭툭거려. 전어 잡혔나? 툭툭거리는데요? 전어 한 마리. 어우, 보고 많이. 전어 한 마리. <laughs> 자, 이제 들어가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회 떠가지고요. 아, 좋은 랜턴들이 많아가지고 아주 그냥 바다가 환하네요. 자, 오늘 잡은 겁니다. 숭어. 아, 머리 저거 하고요. 전어. 아, 요거를 맛있게 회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이런 회를 또 언제 먹어보겠어.
껍질 안 벗기고 먹잖아요.
대망의 대숭어. 이게 대숭어 맞나 근데? 등따기. 이건 가죽이야. 야, 야, 진짜 이 기름기 보세요, 기름기.
오. 네, 최대한 붙여가지고 석 소리 난다. 기름.
야, 근데 뭐 이 정도까지 하려고 그러면 배워야지 뭐.
연습을 해야죠. 형님. 쏘가리 잡으면서.
<laughs> 회를 다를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회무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숭어 전어회가 완성이 됐습니다. 12시 됐거든요. 밤 12시. 아, 동생하고 아주 재미나게 투망치고 마지막에 한 마리 대숭어 잡아가지고 짠 한번 하지.
알겠습니다.
응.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짠. 아,
아,
술이 달다 달아.
어우, 고소합니다.
어우. 아, 난 전어를.
저도 지금 전어를 와사비에다 해가지고 우선
아, 1년 만에 먹는 거야 지금.
간장.
아, 마늘 넣고.
네, 저는 와사비 간장.
아, 먹을 줄 아네.
어우, 고소하다.
와.
어떻게 이렇게 풍미가 껍질 조금 꼬들꼬들하고.
재작년에 모르고 내가 떴을 때 뼈까지 해가지고, 아, 그 좀 억졌는데 대전은.
야, 아우, 진짜 고소하다.
그러니까 이번엔 간장.
그리고 이제 그 간장을 먹었으니까 이렇게 하나씩.
야, 이거 네 말대로 세로로 쓰니까 이거 맛있다.
진짜 괜찮아요. 이거는 껍질 쪽만 꼬들꼬들했는데 이건 전체적으로 꼬들꼬들하네, 숭어는.
아, 진짜 기름지다.
응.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오일 정말 잘했다.
아우, 덕분에 진짜 너무 맛있게 먹네요.
이게 씹히지가 않아.
네.
얼마나 쫀득하면은. 아, 근데 전어 진짜 맛있다.
네.
이 세로로 쓴 게 진짜 맛있네. 작년에 전어 진짜 많았는데 시기가 틀린 건가? 전어 없더라고. 아, 야, 진짜 대박이다. 와.
아, 양배추 하나 넣고 양파를.
횟집에서 먹는 건 잽도 안 돼. 와.
아우, 직접 잡아서 직접.
근데 전어가 날씨가 따뜻하면 또 맛이 없어요.
네.
금방 퍼져.
묽어져.
딱 이거 3월달에
맞습니다.
200km 달려올 만한데?
200kg. 형님이 200kg면 저는
한 140, 150 되겠지 뭐.
아. <laughs>
야.
너무 맛있다. 아, 전어를 못 잡았어요. 어제.
아까? 아, 어제.
응. 그래서 숭어만 두 마리 떠서 혼자 먹고.
근데 숭어 내가 잘 못 떠서 그렇지 이거 한 3, 4인분짜리 아니야?
그렇죠.
대숭어?
저 정도면은 한 세네 명이서 먹죠.
어.
잘 떴으면.
야, 근데 엄청 꼬지다 이거.
이 숭어도 되게 고소해요 지금. 그리고 와사비 안 맵고 괜찮죠, 생와사비.
그러네.
응.
나 와사비 잘 못 먹는데 매운 거.
많이 넣어도 맵지가 않아요 이거는.
진짜 아까 라면 하나 먹어서 다행이지.
어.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깨까지 뿌리니까 그 고소한 맛에 더 풍미가 더 살아요. 더 고소하고 와.
그래도 통깨보다 이게 더 고소하네.
그렇죠. 예, 갈아서 하는 게 확실히 가는 깨가 맛있죠. 통으로 씹으면은.
아, 후추는 가는 줄 알았는데
응. 요즘에 이런 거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
몰라서 못 쓰지 뭐.
그렇죠.
야, 회로 배를 채울 줄 몰랐네.
<laughs>
<laughs> 아유, 술이 그냥 쭉쭉 들어가네 아주 그냥. 아이고, 잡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잡으면 진짜 대박이다. 먹고 남은 거는 회무침. 여기 아까 다 준비해 놓은 거. 야,
어우, 간장만 안 넣고. 네.
알뜰하게. 콩가루 가져왔는데?
콩가루 넣어야죠.
콩가루, 깨. 아, 이건 진짜 토마토. 나 투망 치는데 진짜로 다리가 후들거리더라.
이걸 이제 꾹꾹 눌러가지고 여기다 뒤집으면 돼요.
그지? 나도 그거 하려다가 물어보려다가 <laughs> 이게 여기 있으면 잘 안 보여.
우리 같은 사람들은 딱 그게 통하죠 또. 아, 그렇죠. 예. 딱 해서 바로 팍. 아우.
이것도 손으로 먹어야 돼, 근데.
아, 괜찮습니다. 전 젓가락으로.
<laughs> 그래. 와.
미쳤습니다. 한 번 더 뿌려주는 거예요. 좋게 좋게.
와.
미쳤다.
아. 이거 술 안 먹으면 안 돼.
이게 최고 맛있더라고요.
아, 달다 달아 아주 그냥. 이거 먹으러 여기 왔다. 이게
물에도 맛있는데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와.
야채랑 해가지고.
아, 진짜 밥 있으면은 밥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겠어.
와사비 탁 얹어가지고 한 움큼 먹고 밥 하나 먹고. 다음엔 초밥도 던져야
와, 너무 맛있어 근데.
야, 콩가루 넣으니까 진짜 풍미가 더 사네.
바닷고기도 콩가루 넣으니까 맛있네.
맞습니다.
콩가루도 얼마 안 해. 한 2,000원?
볶음콩. 콩 같은 거는 많이 먹으면 좋으니까. 콩 자체가 그냥.
와, 술보다도 이게 그냥 먹고 또 잡으러 가야겠다. 야. 안 되겠다. 야. 숭어 전어가 고급회네. 와, 둘이서 숭어 한 마리 다 먹네. 최고다, 최고.
어우.
다 먹었어. 아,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친한 동생하고 이렇게 투망 쳐가지고, 아, 대숭어 마지막에 진짜 발 앞에까지 온 대숭어 이렇게 잡아가지고 전어랑 해서 회를 떠서 먹어봤습니다. 정말 맛있었고요. 자, 맛있게 먹고 이제 취침하고 내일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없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